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호텔처럼 고급스럽게 욕실을 꾸밀 수 있는 호텔 수건 탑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고급 호텔에서 사용하는 것 같은 포근하고 부드러운 수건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 위는 기라로쉬 호텔 수건 백구십 그램 사십 수 코마사입니다. 코마사 재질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흡수력이 좋아 사용감이 탁월하며 내구성도 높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테리파머 호텔 수건 이백 그램 리본 포장 면사입니다. 리본 포장으로 선물하기도 좋은 이 제품은 고급 면사로 제작되어 부드러움을 더해줍니다. 삼 위는 소프트터치 헤링본 호텔 수건 이백 그램 사십 수 코마사입니다. 헤링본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수건은 코마사 재질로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습니다. 이 위는 코멧 홈 호텔 수건 백오십 그램 삼십 수입니다. 뛰어난 흡수력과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이 수건은 가볍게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일 위는 코튼클라우드 호텔 수건 이백 그램 사십 수 코마사입니다. 프리미엄 퀄리티의 코마사 재질로 뛰어난 흡수력과 부드러움을 자랑하며 오랫동안 품질이 유지됩니다. 이상 오늘은 호텔 수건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호텔 같은 특별한 느낌의 욕실을 원하신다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